안녕하세요, GREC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드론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는 드론을 왜 샀는지 그런 이유들하고 드론을 사용하면서 좋은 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고, 마지막으로는 어떤 드론을 선택을 해서 날리고 있는지에 대해서 영상으로 제작해보고 있습니다. 일단 드론을 사게 된 이유는 굉장히 예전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무선조종 자동차를 굉장히 갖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알씨카를 구매하기 위해서 부모님의 손을 붙잡고 매장에 갔는데 제 눈에 들어온 건 알씨카가 아니라 모형 비행기였었는데 엄청 큰 거예요. 그때 당시에 거의 한 성인 사람이 팔을 벌리는 정도의 사이즈 그런 비행기였었는데 그때 당시 어른들이 취미의 끝판왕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무튼 그게 제 눈에는 들어왔는데 엄두도 못 냈죠. 저는 알씨카를 생각하고 갔기 때문에 그냥 그런 제품이 있구나, 와 되게 진짜 거의 끝판왕급으로 되게 좀 감히 갖고 싶다고 생각지도 못할 정도로 되게 꿈과 같은 그런 물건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모형 비행기를 이착륙하는 데를 봤는데 그때 당시에 전 좀 충격이었었던 게, 물체가 아무래도 크니까 착륙시키는데 랜딩하는 모습을 봤는데 어 되게 그 조작이 힘들어 보이고 불편해 보이는 거예요. 비행기가 이렇게 떴다가 착륙을 하려고 랜딩을 할 때 이렇게 도로가 어느 정도 공간도 있어야 되고 바퀴가 지면에 닿는 그 순간에 그 충격이나 그거를 제어하는 게 굉장히 위태로워 보였고 좋아 보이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어린 마음에 와, 저 부분은 되게 좀 위험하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더 그 제품에 대해서 갖고 싶다는 욕구가 많이 없었던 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불편하구나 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었는데, 또 하나 봤었던 게 그것보다는 좀 더 규모가 작고 뭔가 잠자리처럼 생긴 헬리콥터가 알씨로 또 있는 거예요. 부품들이 헬기는 약간 오토바이 같은 느낌으로 약간 나와 있잖아요. 비행기는 전체적으로 기계적인 커스텀이 전부 다 안으로 가려져 있다면 헬기는 약간 엔진이나 이런 게 돌출이 되어 있어서 그런 걸 보는 재미도 쏠쏠하고 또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리고 그 헬기가 그때 당시에 비행기보다 조금 더 사이즈가 작았었습니다. 조금 욕심이 났어요. 그런데 그래도 그때 당시에 취미로 하기에는 너무 금액대가 비쌌고 조금은 제 나이도 어렸고 그래서 무선 조종 헬리콥터라는 게 있구나라는 생각만 했어요. 그것도 정말로 사달라는 땡깡으로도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아예 포기를 했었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제품이 더 마음에 들었었던 게 비행기는 이착륙을 해야 되는 그런 위태로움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헬기는 수직으로 바로 땅에 착륙을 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랜딩이 훨씬 더 안정적이어 보였고 뭔가 기체가 무리가 될 만한 행동은 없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뭔가 저는 모든 거에 대해서 좀 안전을 되게 최우선적으로 좀 두는 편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속으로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이제 잊고 지냈죠. 그때 당시에 이상적인 굉장히 해보고 싶지만 나하고는 좀 별개인 놀이 문화다라고만 생각을 했었죠. 그리고 그 제품을 모르고 있었는데 세월이 이제 한참 지나서 제가 성인이 된 다음에 기술이 많이 발전을 해서 드론이라는 문화가 생긴 거예요. 그때 당시에 문득 어릴 때 막연하게 정말 범접할 수도 없는 제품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그것들이 많이 기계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드론이란 제품으로 취미생활에 쓰일 수 있게끔 제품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관심 있게 보다가 제품 하나를 구매를 했었는데 그게 쓰리디알에서 나오는 솔로라는 제품이었습니다. 제가 서핑을 하면서 고프로라는 제품하고 호환이 되는 드론을 처음으로 샀었어요. 굉장히 제 주관적으로는 고프로라는 액션캠도 활용할 수가 있고 제품도 괜찮아 보여서 그때 당시에 조금은 비쌌지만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서핑을 하고 있었는데 그 서핑 영상에서도 꽤 많이 촬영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제품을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봤어요. 그러면서 굉장히 안정적이고 어, 마음에 들었었습니다. 그 제품으로 서핑하는 영상도 몇 번 찍어보고 제품도 운용을 해봤는데 참 좋았었어요. 마음에 들고 고프로가 화질이 밝을 때에는 좋기 때문에 바닷가에서 낮에 날리기에는 정말로 운영하는데 괜찮았었습니다. 그런데 그 제품을 팔아버리게 된 이유가 그때 당시에 제품이 정말로 적게는 몇십만 원, 많게는 몇백만 원까지 하는 기계적인 제품을 하늘 위로 띄워서 보낸 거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을 띄워놨을 때에는 뭔가 남한테 이 기계가 부딪혀서 피해가 되면 안 되고, 제 개인적으로는 제품이 뭔가 망가졌을 때 피해가 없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데 미세하게 컨트롤이 약간 다른 거예요. 짐벌 쪽이었나? 지금은 생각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그걸 점검하러 가서 그 센터에서 점검을 받는데 수리가 잘 됐다 해서 나왔는데 같은 증상이 또 발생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는 좀 아닌데 싶어서 다시 가서 문의를 하고 그 기술진하고 상담을 해봤는데 기술진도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펌웨어 업그레이드 때문이다 라고만 말을 했는데, 그래서 제가 펌웨어 업그레이드도 다 확인해보고 뭔가 기체에 문제도 많이 없었는데 상담원이 상담했던 부분으로는 그 불편함이 해소가 되지를 않고 간혹 그 불편한 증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안되겠다 싶고, 또 하나 단점이 뭐였냐면 그 제품은 제품이 워낙 컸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운영을 하려고 하면 십삼 분 정도 날리는데 세네 시간 정도 충전을 하는 것도 불편하고 기체가 크기 때문에 준비하는데 아무튼 되게 번잡한 거예요. 그래서 그 제품을 팔아버리고 아, 좀 무거워서 불편하다라는 좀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디제이아이사에서 제품의 휴대성의 불편함을 느끼고 조금은 소형화하고 기계적인 업그레이드를 해서 제품이 출시가 되더라고요. 그게 디제이아이에서 나온 매빅이었습니다. 어떤 식으로 좋았냐면 자체적으로 카메라가 내장이 되면서 다리가 접혀서 휴대가 가능하게끔 드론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비행시간이 조금 더 긴 거예요. 십오 분보다는 한 이십 분 정도? 전체적으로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저한테는 좀 혁신적으로 다가왔던 게 다리가 접히면서 휴대가 가능하다는 게 굉장히 많이 끌렸었습니다. 그 제품도 만족스럽게 처음에는 잘 썼었습니다. 근데 쓰다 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휴대는 좋아졌는데 아, 더 나한테 작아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쯤에 매빅 에어라고 나온 거예요. 매빅보다 더 가벼워지면서 접히는 방식도 마찬가지인데 휴대가 조금은 더 강화돼서 제품이 매빅 에어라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 제품이 진짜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나오기 전에 팔아버렸습니다. 그래서 매빅 에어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제품이 나왔는데 어 조금 의외였던 게 이 드론을 조종하는 컨트롤하는 이 신호하고 이 매빅이라는 기계가 하늘에 날아가서 이 컨트롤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데 매빅 프로는 전용 신호인 오큐싱크라는 걸 쓰기 때문에 전파의 간섭이 덜하고 확실하게 연결이 되어 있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매빅 에어를 구매하려고 봤더니 와이파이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와이파이 신호라는 게 뭐 근거리에서 집 안에서 핸드폰 신호 정도 연결 정도는 무난할지 몰라도 멀리까지 날아가는 드론에 와이파이로 이 조종기하고 연결되어 있을 때는 굉장히 불안감이 큽니다. 그래서 저는 매빅 에어를 안 사기로 결정을 내렸어요. 그러고 있다가 매빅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매빅 프로라는 제품이 또 나오는 거예요. 그 제품의 특징은 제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카메라가 매빅 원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매빅 원을 날릴 때 느낌이 어땠냐 하면 좋았었어요. 그러니까 카메라가 굳이 더 업그레이드 돼서 좋아질 필요까지도 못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메리트가 크게 없었던 거죠. 그래서 매빅 프로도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제 니즈, 휴대성. 저는 휴대성은 정말로 긍정적으로 보고 있었고 혁신적으로 좀 작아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가 dji 스파크라는 모델이 나온 거예요. 와, 이건 정말 갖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스파크를 운영을 해봤는데 매빅 에어보다도 작고 휴대성이 탁월했고, 그런데 단점이 와이파이로 연결이 되는 그 불안감을 가지고 운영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생각이 어땠냐면, 아, 너무 멀리 날리지 말고 안전이 확보된 안에서 내 시야에 보이는 정도에서 이 제품을 날리자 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와이파이로도 조금 신호 간섭이 있겠지만 제품을 구매를 해보자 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제품을 사용을 했고, 정말 휴대성이 좋다 보니까 되게 날릴 수 있는 기회가 훨씬 더 늘어난 거예요. 들고 다니기가 편하니까. 아, 이 정도면 됐다. 뭔가 멀리 안 보이는 데까지 날릴 필요는 없는데 참 괜찮은 물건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제품을 구매하고 또 만족하면서 잘 썼죠. 그래서 스파크를 많이 가지고서 날려봤는데, 와, 사람 욕심이 끝이 없다고. 이 휴대성이나 이런 건 다 마음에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 드론이 난 상황이 관찰이 되는 안에서 와이파이 신호를 조금 의식해 가면서 정말 좁은 상태에서 내 셀카나 내 셀프 동영상 정도는 정말 무리 없이 찍어주는 기기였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OcuSync로 연결이 되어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게 뭐 대단한 급 나누기로 안 넣어준 것 같은 느낌인데 OcuSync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훨씬 더 신호가 확실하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가끔 개활지 아주 넓은 데 가가지고 정말 드론을 보이지도 않는 데까지도 날리고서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영상이 몇 번 끊겼다 돌아왔다 하는 그 불안감을 가지고, 아, OcuSync가 없는 게 참 아쉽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 스파크란 드론을 운용을 했었습니다. 그러고 있다가 매빅 투라는 모델이 나왔는데, 요새 제약이 이백사십구 그램 이상이면은 드론을 날리는데 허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제약이 많이 따랐고, 그런 매빅 투나 이런 것들은 보이지가 않는데 매빅 에어 투라는 게 나온 거예요. 또 매빅 에어 투는 뭐냐면 그렇게 원하던 OcuSync가 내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와, 이 제품으로 정착하자. 디자인도 그때 당시에 굉장히 예뻤고, 매빅 에어 투가 정말로 정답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휴대성 때문에 금세 질릴 수도 있기 때문에 스파크를 그냥 뒀었습니다. 스파크하고 두 대를 가지고서 비교를 해서 둘 다 많이 쓰는 거, 휴대성 때문에 스파크만 쓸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빅 에어를 사면서 스파크도 같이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 일주일 정도 날렸나 스파크를 바로 처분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한 대로 와이파이로 연결된 드론은 하늘 위로 드론을 날린 거에 비해서 신호의 감도는 너무 끔찍할 정도로 너무 불안합니다. 그래서 스파크에서 또 하나 문제가 뭐였냐면 스파크가 지피에스 신호를 잘 못 잡아요. 위성의 신호를 되게 불안하게 잘 못 잡아내더라고요. 그게 좀 불안했는데 어쨌건 신호에 대해서 와이파이나 지피에스 신호나 이런 것들을 잘 못 잡아주는 능력이 조금 아쉬웠었고, 그런 불안감 없이 이 매빅 에어는 휴대성이 불편함은 늘어났지만 지피에스 신호 완벽하고 OcuSync로 인해서 이 신호의 간섭도 되게 좋고 모터의 힘이 좋아서 바람에도 잘 버티고 정말로 괜찮은 물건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와, 이 제품이 좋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제품을 운영을 했는데 <laughs> 이것도 단점이 있더라고요. 이게 단점이 뭐냐 하면 되게 의외로 충전해서 나왔어요. 겨울에 설산에 올라가서 드론을 찍으려고 정말로 그 매빅 에어 투하고 배터리하고 진짜 막 다 부랴부랴 싸들고 막 추운데 올라가가지고 아 그래 한 컷만 찍자 라는 식으로 드론을 딱 띄웠거든요. 그래서 우웅 올라갔다 우웅 내려오는 거예요. 뭐 시작도 안 하고 뭐지 그러면서 배터리를 봤는데 겨울이라서 배터리가 방전이 금세 돼버린 거예요. 정말로 우웅 올라갔다가 와 찍어야지 우웅 내려오는 거예요. 한 삼 초 오 초 날았나? 그때 정말 고생해서 산 위로 올라갔는데, 그런데 그렇게 내려왔다 쳐도 보조 배터리 같은 걸로 충전을 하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매빅 에어 투 이상급부터는 기체 규모도 있기 때문에 유에스비 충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전압이 좀 센 이백이십 볼트 그런 전기 코드에다가 충전을 해야 되는데 그 고산에서 그런 건 없겠죠. 그래서 그, 그날 한 컷도 못 건지고, 아 정말로 좀 스파크의 OcuSync가 내장이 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매빅 에어가 약간 부피감이 있고 규모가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뭔가 기체가 운영하기에는 굉장히 안정적이지만 조금은 더 사이즈가 작으면 나한테 쓰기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쯤에 제품이 매빅 미니 투가 나온 거예요. 매빅 미니 원이 나왔었는데 이 제품은 와이파이로 연결돼서 제가 또 생각을 전혀 하지도 않았었고, 매빅 미니 투가 나왔는데 OcuSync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근데 디자인은 매빅 에어처럼 생긴 데다가 그렇게 야외에서 배터리가 없을 때 보조 배터리로 충전도 가능하고 휴대성도 스파크만큼 작고 제 주관적인 리, 모든 니즈를 포함하고 제품이 출시가 된 게 매빅 미니 투였었습니다. 제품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어딜 갈 때 이런 식으로 패킹을 해서 다니고, 배낭에는 따로 또 백패킹, 저는 캠핑을 가잖아요. 캠핑을 갈 때 이 배낭을 내려놓고 드론을 세팅하고 날리는 게 너무 불편할 것 같은 거예요. 그 과정들이 싫어가지고 배낭의 앞쪽에 커스텀으로 드론을 바로바로 배낭을 풀지 않고도 꺼낼 수 있게끔 커스텀을 해놓은 상태고, 만약에 오토 캠핑이나 뭔가 드론을 챙겨야 될 때는 이 파우치에다가 많이 패킹을 해서 다니는 편이고, 이런 식으로 넣어서 다닙니다. 제품의 사이즈는 한 요 정도? 한 요 정도 사이즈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영상에서 늘 쓰던 코덱에 포케이 삼십 프레임까지도 지원이 되고, 자세한 스펙보다 그냥 주관적인 리뷰를 말씀을 드리면 바람 정말 잘 버티고 OcuSync로 신호 확실하고 지피에스 잘 잡고 날리는데 진짜 부족함이 전혀 없었어요. 촬영용 드론으로는 이 이상은 조금 오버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들고, 일단 가격적으로 뭔가 부담도 굉장히 이런 촬영용 드론 중에서는 좀 저렴하기 때문에 디자인이나 모든 게 제가 아까 전에 언급했던 니즈들을 모두 다 만족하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심지어 이백사십구 그램 이하여 가지고 날리는데 법적으로도 위배되는 부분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운용하기도 편하고 연습하기도 되게 수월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연습용으로 재미삼아서 날리기도 하고 뭔가 촬영에 몰두해서 이 드론을 쓰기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도 잘 쓰고 있고 앞으로도 한동안은, 지금 한 일 년 정도 운영을 했거든요. 이게 나오자마자 바로 제품이 생겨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이 제품으로 운영을 할 것 같고, 뭔가 더 혁신적인 제품이 나온다면 뭔가 바뀔지 모르겠지만 이천이십이 년 초인 지금 상황에서 이 제품은 개인적으로 추천해도 좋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이렇게 소개를 해봤고 잘 쓰고 있는 드론입니다. 이렇게 어릴 때 꿈이었었던 그 알씨 헬리콥터를 사용해보지 못한 그 어릴 때의 꿈을 이런 식으로 드론으로 실현을 해놓은 상태고요. 제 영상에 간혹 쓰는 소스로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보여줬고, 기능적으로는 제가 좀 드론들을 쓰면서 불편했던 니즈들을 이렇게 이 드론으로 충분히 해소를 할 수 있었고, 전체적으로 아주 만족을 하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를 내다봤을 때도 근시일 내에 이 제품하고 비교될 만한 제품이 하나가 나오는 게, 매빅 미니에는 셀피 기능이 따로 내장이 되어 있지 않아서 나를 팔로우하거나 이런 기능을 못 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부분까지도 포함이 되어서 전체적으로 주변을 감지해내는 능력이 좋아져서 나온다고는 해요. 가격은 조금 더 올라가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에는 없는 기능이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한테 환대를 받을지 모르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스카이디오 투 사례를 들어서 조금 생각을 해본 게, 이 오십만 원, 백만 원, 몇백만 원까지 하는 기계를 하늘에 날려놓고 뭔가 기계가 자연스럽게 따라오면 정말로 좋겠죠. 몰라 좋은 기능이긴 한데, 한편으로 아, 이게 잘 따라오고 있나? 정말로 부딪히진 않을까란 불안감을 가지고서 제품을 계속 봐야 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전기줄, 나무까지 이런 얇은 것들까지도 얘네가 감지를 해내나 라고 봤을 때 그렇지 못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언제 어느 때 추락에 대한 우려가 훨씬 더 커지기 때문에 주변을 감지하는 능력이 있다 한들 그거를 백 퍼센트 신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필요가 없더라고요. 심지어 매빅 에어 때 앞쪽에 전방 장애물 센서가 있다 쳐도 전방에 멀리에서 장애물이 보이면 저는 먼저 피하지 그 장애물 근처까지 가지 않는 <laughs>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그런 기능적인 개선점은 필요가 없었고, 팔로우도 안 쓰게 되더라고요, 결국은. 그래서 그냥 카메라의 기능적으로 내가 조종을 하면서 그런 부분은 얼추 조금의 흉내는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시기에 추천할 만한 드론으로 제가 지금 소개하고 있는 매빅 미니 투를 소개해 봐 드렸고, 에프피브이 드론은 또 별개긴 한데 그것도 몇 번 시도를 하다가 포기를 한 이유가, 에프피브이 드론은 정말 연습이 많이 <laughs> 필요합니다. 그런데 제가 연습을 많이 하고도 느낀 게 뭐냐 하면, 첫 번째로 주관적으로 위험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까딱 실수하면은 그냥 쳐봤거든요. <laughs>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위험하다는 생각을 했고, 랜딩이라는 걸 할 때 뭔가 지면에 닿을 때 지면에 닿을 때 싹 이렇게 닿았으면 좋겠는데, 에프피브이 드론을 운용을 해보니까 무조건 휘 날라오다가 푹 이렇게 어느 시점에 와서는 한번 떨어지는 동작이 생기는 거예요. 툭 이렇게. 그러면 어, 예를 들면 이 핸드폰이 있잖아요. 이 핸드폰이 항상 이 높이에서 이 땅으로 이런 식으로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이게 드론이라고 봤을 때 이 가전제품이 날라와서 어느 순간 랜딩을 할 때에는 어느 정도 고도가 있을 때 이렇게 바닥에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매번 그런 식으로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기판에 손상이 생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고, 착륙시키는 데까지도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고, 날리는 데에도 위험이 굉장히 크지만 그만큼 재미도 있습니다. 그걸 부인할 수는 없는데 그 극과 극이 되게 큰 거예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스트레스로 좀 다가왔습니다. 날리는 재미가 이만큼이라면 추락에 대한 위험도가 이렇게 높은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아직도 정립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에프피브이 드론은 그냥 장난감 정도로만 즐기고 있고, 한 삼 인치, 오 인치는 언젠가는 해보겠지만 지금 당장에 수리 비용을 감당해 가면서 에프피브이를 아직까지 해볼 생각은 좀 못하고 있고, 일단은 저는 이 제품으로 만족하면서 운용을 앞으로 할 생각이고, 조만간 또 에프피브이 뭐 사서 해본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지금 이 상황에서 추천을 머리에서 생각나는 대로 한번 잡다하게 읊어봤고요. 이 영상이 드론을 고민하시는 분이나 제가 쓰고 있는 드론이 뭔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에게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드론 추천에 대해서 소개를 해봐 드렸고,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가 있으면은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